감전돌이가
광부 여기서 예측.
자, 아, 이게 예측도 아니, 밀고 나서,
Fireball. 자, 밀고 나서,
밀고 나서,
55. 광고 한 번 더 있어, 한 번 더 있어. 됐다! 됐어요.
첫 번째 게임. 482.
자자자, 한 번만 더 들어간다면 fireball 돌리면은 이길 수 있어요.
네.
방어하면 안 돼. 방어하지 말고 공격을 가야 돼 먼저.
Balloon, balloon, balloon.
와,
엇갈렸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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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엇갈렸어요.
아니, Baby Dragon. Baby Dragon.
자, 누가
Fireball 없나요? 와!
엑스
와, 진짜.
자, 거의 다 왔어요.
광부.
승부 봐야 되는데.
아, 글쎄요, Fireball.
자, Fireball 201.
광부 가서.
한 번 더, 한 번 더.
와, 이거 예측했어요.
큰일 났어요. 광부 뒤에.
와, 이거 불에 미쳤어.
와, 야, 이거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 경기가 나왔습니다.
와,
진짜. 와, 소름 돋는 경기가 나왔어요.
벌 수 있어요.
자, 만홍지피 선수 지금 급하죠. 지금 라마 앞라마
아마 오른쪽 포기하면서 들어가죠. 그쵸?
Balloon, balloon.
근데 이거 완막이 안 돼요.
자.
그럼요. 벌룬 이 상황에서 벌룬은
자, 포기했어요 일단.
킹타워까지 쭉 가야 돼요. 킹타워까지.
막았어요, 막았어요, 막았어요.
벌룬만 안 들어가면 돼요.
막았어요, 막았어요.
막았어요.
자, 촉촉.
자,
촉촉.
잠시만요.
페카, 페카, 페카.
페카 붙었어요. 페카 붙었어요.
와, 진짜 호 선수.
1200, 1200, 1200, 400. 호가 잡아냅니다.
대한민국의 킹존
와, 호가 해냈어요, 호가.
클래시 로얄 리그 아시아 시즌2 우승을 차지합니다.
킹존 드래곤 X 그것도 큰 형인 호가 마지막에.
와.
호 선수가 마지막에 마무리해주네요.
아, 대석장 진짜 힘들었나봐요. 이게 사실 대석장이 받았었던 지금까지 그 어깨의 무게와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았는지가 여기서 드러나는 겁니다.
아, 오늘 호 진짜 너무 잘했고요.
저희도 눈물
대석장.